안녕하세요. 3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얼마 전까지는 결혼을 앞두고 있었어요. 결혼을 약속했던 남자친구와는 지금은 남남이 되어버렸습니다. 결혼을 장사로 생각하려던 것도 모자라 아들 장가 보내는 걸 핑계로 어떻게 한몫 챙겨보려던 남자친구 어머니에게 질려서 그렇게 되었네요. 자랑할 만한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디 말하지도 못할 일이라서 쉬쉬하고 있다가 이렇게 제 속이나마 조금 후련해보고자 이렇게 사연을 적게 되었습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술자리에서 만났습니다. 모처럼 친한 여자친구들하고 모였던 자리인데 우연히 남자친구 테이블과 합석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그런 자리를 좋아하지 않는데 다른 친구들이 원하니 어쩔 수가 없었네요. 그러다 남자친구와 바로 옆에 앉게 되었고 몇 마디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말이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 어느덧 시간은 늦어 집에 가야 할 시간이었고 남자친구가 다시 한번 만나고 싶다면서 제 연락처를 물어보더군요. 저도 술이 어느 정도 오른 탓에 제 연락처를 주긴 했지만 진짜 연락이 올 거라곤 생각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튿날 남자친구가 저에게 잘 들어갔냐며 연락을 해왔고 그 일을 계기로 저희는 2주 동안 5번이나 더 만났어요. 대화도 잘 통하고 취향도 비슷해서인지 금방 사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남자친구와 사귀고 1년 정도 지나자 남자친구는 저를 자기 가족에게 소개시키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결혼에 대한 확신 없이 굳이 가족까지는 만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이유가 어떻든 사람끼리 만나면 정이 들기 마련인데 제가 남자친구랑 헤어지기라도 하면 마음 아프니까요. 그렇게 1년이란 시간이 더 흐르고 제 생일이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왔어요. 꿈에 그리던 장미꽃에 촛불이 켜져 있는 그런 로맨틱한 프로포즈는 아니었지만요. 사실 사귀면서 알게 된 건데 남자친구의 수입은 어머님이 관리하고 계셨습니다. 처음엔 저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가 이유를 설명해주고 나니 남자친구의 입장도 이해가 가더라고요. 남자친구 아버님은 삼형제 중 맏이신데 책임감이 대단하셨답니다. 그런 분과 결혼하신 어머님은 아버님의 두 동생을 당신 자식처럼 키우셨대요. 하지만 아버님 머리는 시원찮았고 그나마도 툭하면 술값이며 도박빚으로 날려버려서 어머님이 설거지다 뭐다 생고생을 하시며 집안 살림을 꾸려나가셨답니다. 그래도 덕분에 두 삼촌들 다 대학 나오고 남자친구까지 번듯하게 키워내신 분이세요. 그렇다 보니 당신 스스로 살아오신 방식에 대해서 자부심이 대단하셨습니다. 10원짜리 동전 하나 허투루 쓰신 일이 없으셨고 동네 아주머니들한테 지독하다 손가락질 받으며 사셨지만 한점 부끄러움 없으시다 이거였지요. 사정이 그렇다 보니 남자친구의 월급 관리도 어찌 보면 당연히 어머님이 하셔야 하는 일이 되었고요. 남자친구 말에 의하면 월말에 카드 명세서가 날라오면 어머님이 하나씩 다 따져보시고 물어보신다고 했습니다.
상황이 그렇다 보니 남자친구가 소위 딴 주머니를 찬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었지요. 그 와중에 이벤트는 가당치도 않았고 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어떻게 용케도 반지 하나는 준비했다 싶어서 그게 참 감동적이었어요. 이런 남자랑 어떻게 결혼하려고 했냐고요? 남자친구 말이 어머님께서 분명히 자기가 결혼하게 되면 경제권을 넘겨주신다고 약속하셨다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고요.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프로포즈를 받고 며칠 뒤가 남자친구 아버님의 생신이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때 집에 같이 가서 식사도 하고 인사도 드리면 어떻겠냐고 물었습니다. 저도 그게 좋은 생각 같았어요. 아버님이 좋아하신다는 홍삼 세트와 어머님 선물로 꽃바구니를 준비했어요. 나름 선물 중에서는 무난하다고들 하는 걸로 준비를 했는데 저는 이걸로 욕을 먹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저도 본가가 서울이었고 남자친구도 본가가 서울이었기 때문에 이동 자체가 어렵거나 복잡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의 동네에 도착했을 때 워낙 비슷하게 생긴 연립주택들이 많아서 조금 고생하긴 했네요. 남자친구에게 집 앞으로 나와달라고 부탁을 하기 위해 전화를 걸었지만 받질 않더라고요. 결국 양손에 짐을 든 상태에서 이 골목 저 골목 뒤지느라 약속했던 시간보다 10분 정도 늦게 도착했습니다. 초인종을 누르니 어머님이 나오셨는데 반겨주는 기색이 아니라 저를 한번 힐끗 보시더니 시큰둥하게 들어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그 눈빛엔 며느리 될 사람을 처음 만난다는 기색은 전혀 없었고 짧은 찰나지만 첫 인상으로 저를 평가하시는 느낌이라 괜히 주눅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가 지나치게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 다정하게 인사 한마디 안 해주시니 서운했어요. 제가 남자친구에게 좀 나와주지 그랬냐고 살짝 투정을 부렸더니 어느샌가 그걸 들으신 어머님께서 어른들 앞에서 남편 될 사람 무안 주는 거 아니라며 한마디 하셨습니다. 저도 모르게 죄송하단 소리가 입에서 튀어나왔어요. 시부모님께 드릴 선물을 들고 있는 두 손이 민망하여 일단 거실 한쪽에 내려놓으니 어머님께서 이쪽으로 가져오라 하셨습니다. 아버님 선물을 보시더니 얼마 줬냐고 물으시더군요. 정확히 얼마짜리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좀 웃긴 것 같아서 잘 모르겠다고 둘러댔습니다. 그러자 당신 핸드폰을 꺼내서는 검색을 해보시더라고요. 가격이 궁금하신 그 마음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지 사온 사람이 앞에 있는데 저를 바로 앞에 두고 그게 얼마나 하는지 가격을 찾아보는 건 예의가 아니지 않나요? 저도 물건 살 때 최저가 확인하고 사긴 하지만 선물 받은 걸 굳이 찾아보고 하진 않거든요. 특히나 당사자 앞에서 그건 실례잖아요. 제가 사간 홍삼이 10만 원이 조금 넘는 제품이었는데 어머님께서는 저더러 너는 돈을 쓸 때 무슨 기준으로 쓰냐며 물어보시더군요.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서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고 물어봤더니 인터넷에 홍삼이라고 검색하면 얼마나 많은 제품이 나오는 줄 아냐입니다. 저는 아버님 드릴 거라서 제일 유명한 회사 거로 산 거라고 말씀드렸더니 저보고 세상 물정을 그렇게 모르냐고, 그게 다 상술에 놀아나는 거라고, 홍삼이 다 거기서 거기지. 회사가 너 같은 애들 꼬시려고 얼마나 광고에 돈을 많이 쏟아붓는 줄 아냐면서 다음부터는 제일 싼 거로 사오던지 아니면 그냥 돈으로 가져오라고 하셨습니다. 비록 제가 홍삼을 직접 만든 건 아니지만 엄연히 제 마음과 성의가 들어간 건데 그렇게 말씀하시니 너무 야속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제 불편한 마음은 눈치채지 못하셨는지 하시던 말씀을 계속하셨어요. 꽃 같은 것도 나가면 길바닥에 천지가 꽃이고 풀떼기라면서 이런 걸 왜 돈 주고 사냐고 하셨습니다. 꽃이 보고 싶으면 산에 가면 된다고요. 그러면 공기도 좋고 건강도 좋아진다며 당신 아들이 벌어다 주는 돈을 앞으로 제가 이렇게 허투루 쓸까봐 겁난다 하시더군요. 남자친구 딴에는 어떻게든 제 편을 들어주려고, 원래는 제가 엄청 아껴 쓰고 절약하는 성격인데 오늘은 인사 온다고 잘 보이고 싶어서 돈을 쓴 거라고 어머님더러 이해해 주랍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얼른 죄송하다고 다음부터는 한 번 더 생각하겠다고 사과드리래요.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는데 얼떨결에 남자친구가 말하라는 대로 말씀드렸습니다. 내 돈 주고 사가지고 온 선물을 가지고 죄송하다고 사과를 드렸네요. 다음에는 어머님이 말씀하신 대로 미리 잘 알아보고 하겠다고요. 밥 먹는 동안에는 대화 아닌 대화가 오갔습니다. 어머님은 계속해서 물가가 올랐다, 계란은 그래도 어디가 싸다, 뭐 정말 돈하고 관련된 이야기만 하셨고 아버님은 식사를 어찌나 빨리 하시는지 말도 못 붙이겠더라고요. 그나마 착한 남자친구가 어머님이 말씀하시는데 맞아요 네네 하면서 맞장구만 쳐주고 있었고 저는 말 그대로 꽂아놓은 보릿자루 마냥 구석에 있었습니다. 게다가 정말 마음 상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사람이 넷인데 갈치는 세 토막만 올라와 있더라고요. 하신다는 말씀이 마트에 갔는데 한 팩에 5,000원이더래요. 그 말이 진짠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러면서 어머님이 먼저 한 토막 집어가시고 아버님 한 토막 집어가시니 당연히 한 토막이 남았지요. 남자친구가 그 남은 한 토막을 저 먹으라고 제 앞으로 밀어주더군요. 그러자 어머님이 남자친구에게 그럼 넌 뭘 먹냐며 벌써부터 여자한테 다 퍼준다 어쩐다 하시더니 당신 거 먹으라고 하시며 어머님 밥 위에 올라갔던 갈치 한 토막을 남자친구에게 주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데 제가 그 남은 마지막 한 토막을 먹었다간 곱게 소화 못 시키겠다 싶더라고요. 결국 남자친구에게 생선은 잘 못 먹는다고 너나 먹으라고 줘버렸습니다. 제가 살면서 갈치를 못 먹어본 것도 아니지만 어째서 마음 씀씀이가 저러신가 불쌍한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알 수 없었던 식사를 마치고 거실에 모여 앉았습니다. 언제 깎아두신 건지 모를 정도로 갈색으로 변해버린 사과를 꺼내오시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먹었지만 저는 차마 손이 안 가더군요. 그 모습을 본 아버님께서 어제 먹던 거를 손님한테 내오는 사람이 어딨냐고 어머님한테 한마디 하셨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이거 색만 변한 거지 맛은 똑같다면서 먹어도 안 죽는답니다. 보다 못한 아버님이 부엌에 가셔서 사과 두 알 가지고 오셨는데 그것마저도 멍이 든 사과였습니다. 그제서야 이게 어머님 원래 생활 방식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누구도 바꿔놓을 수 없을 거란 것도 알 수 있었고요. 다른 사람들은 예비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갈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저만 평가받으러 가는 자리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예비 시부모님도 당신들의 기준을 가지고 저를 평가하시겠지만 저도 제 나름의 기준으로 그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파악하러 가는 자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만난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어려운 분들이셨어요. 그나마 아버님은 어머님의 기세에 눌려서 그렇지 별나신 분은 아니신 것 같았어요. 문제는 어머님이셨지요. 사간 선물 가격 따지시는 것도 그렇고 음식 가지고 야박하게 구시는 것도 그렇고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괜히 신경 쓰이더라고요. 결혼 전부터도 이 모양인데 결혼하고 난 뒤에는 제가 어떤 대접을 받게 될지 안 봐도 눈에 선하더라고요. 고민 끝에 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로 저희 어머니는 주변 사람들에게 퍼주는 걸 워낙 좋아하시는 분이세요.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친구분들 집에 직접 가져다 주시고 시골에서 할머니가 상추나 호박 같은 거 보내주시면 이웃들하고 나눠 드시고요. 연말에는 복지관에 케이크도 몇 개씩 사다가 보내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어머니께서는 오늘 있었던 일을 들으시곤 크게 충격을 받으신 눈치였어요. 절대로 저희 어머니처럼 사는 게 옳고 남자친구 어머님처럼 사는 게 그르다는 건 아니에요. 평생을 남으로 지내온 집안인데 각자 살아온 방법이 있을 테고 그 방법의 정석이라거나 우선순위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 집이나 남자친구 집안의 분위기가 서로 판이하게 다르다는 건 사실이었잖아요. 저희 어머니께서도 곰곰이 생각하시다가 저에게 아무래도 이 결혼을 하게 되면 제가 마음고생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하고 싶냐고 물으셨습니다. 솔직히 저도 그럴 것 같아서 무섭긴 한데 남자친구와 얼마나 만나왔고 제가 얼마나 만나온 건 둘째 치더라도 남자친구는 정상적인 사람이고 생각하는 것도 어머님과는 다르다고 결혼을 한다고 해서 내가 남자친구 어머니와 살게 될 것도 아닌데 남자친구 문제가 아니라 어머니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는 게 맞는 건가 솔직히 헷갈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께서 그럼 상견례부터 먼저 진행해 보는 게 어떻겠냐고 엄마 대 엄마로 만나보고 서로 조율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다시 이야기해보는 게 방법이 아니겠냐며 저를 달래주셨습니다. 그렇게 상견례 자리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 말이 부모님이 차가 없으시니 집에서 가까운 쪽에 자리를 잡기를 원하신다고 하는데 그래봤자 양가가 다 서울인데 서울만큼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는 곳이 또 어디 있다고 뭐하러 남자친구 부모님 편의만 봐드리냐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마 오기가 생겨서 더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양가에서 거의 중간쯤에 위치한 곳에 장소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찾고 찾아서 상견례 장소로 아주 유명한 한정식집으로 잡았어요. 다른 식당도 많았지만 상견례라고 하면 사실 한정식집에서 하는 게 가장 무난하잖아요. 그런데 남자친구 어머님께서는 메뉴를 보시더니 혼잣말처럼 집에서 맨날 해먹는 게 한식인데 뭐하러 이 먼 곳까지 나와서 이 비싼 돈을 주고 쌀밥을 또 사먹느냐며 중얼거리시더군요. 그런데 그 소리가 다른 사람들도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컸기 때문에 순식간에 분위기가 냉랭해졌지요. 남자친구는 가끔은 남이 해주는 음식도 먹고 그래야 하지 않겠냐며 어떻게든 어머님 기분을 맞춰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었는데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짠했습니다. 능숙하게 저러는 걸 보니 하루 이틀 저러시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남자친구도 어머님을 달래드리는데 선수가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그와 동시에 우리가 앞으로 결혼하고 나서도 남자친구가 매번 어머님 편에서 저렇게 비위를 맞춰드리려고 하는 꼴을 제가 바로 옆에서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른들끼리 가벼운 인사를 나누면서 조금 분위기가 누그러지는 듯 했습니다. 어머님께서 먼저 남자친구에 대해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당신 아들이지만 참 착하고 순하다고요. 졸업하자마자 번듯한 회사에 취직해서 지금 승진도 2번이나 했고 담배도 안 핀답니다. 요새 이런 남자가 어디냐면서 당신이 처녀였으면 결혼해달라고 목을 맸을 거랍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도 질세라 제 자랑을 하셨습니다. 곱게 키워서 좋은 대학 졸업시켰더니 바로 대기업까지 들어가서 부모 어깨에 힘들어가게 해줬다고요. 그러면서 저희 딸도 담배 안 핀다고 한마디 덧붙이셨는데 하마터면 웃음이 나올 뻔했습니다. 어머님이 자랑 같지도 않은 걸 자랑이라고 덧붙이신 게 꼴보기 싫으셨던 모양이에요. 어느 정도 양가 어머님들의 자식 자랑이 오가고 나서 본격적으로 결혼식과 신혼 살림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님께서는 요즘에 남녀가 어디 있냐면서 반반씩 부담하자고 하셨고 저희 어머니도 그 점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반반씩 부담하는 데 있어서 서로 생각하는 금액이 달랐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양쪽에서 1억 5천씩, 그렇게 합쳐서 3억은 있어야 서울에 그래도 전세 아파트 하나는 구하지 않겠냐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 어머님께서는 처음부터 그렇게 여유 있게 시작하면 애들이 소위 배가 불러서 안 된답니다. 무조건 고생을 해봐야 된다고요. 그러면서 아버님 서재와 남자친구가 쓰는 방을 내어줄 테니 저희가 시댁에 들어와서 살게 하면 어떻겠냐고 하십니다.
그리고 지원해 주시려던 1억 5천은 당신한테 맡기면 당신이 잘 관리해 주시겠다고요. 당연히 저희 어머니께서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말도 안 된다고 했지요. 그러자 남자친구 어머님께서는 1억 5천을 생판 남한테 주고 전세로 들어가 살면 그건 그 집주인의 배만 불려주는 꼴인데 뭐하러 그러냐며 차라리 저희가 한 집에 들어와서 살면 제가 자기한테 살림도 배우고 저희 어머니는 맡겨놓은 돈으로 이자 몇 푼이라도 벌 수 있으니 그거야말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일석이조가 아니고 뭐겠냐고 하시더라고요. 듣다 못한 남자친구도 아버님도 그게 무슨 소리냐고 적당히 좀 하라고 어머님을 말리려고 들었지만 제가 보기엔 소용없었습니다. 오로지 어떻게든 그 1억 5천을 당신 주머니에 넣어야겠다는 생각뿐이신 것 같았어요. 저희 엄마도 어떻게든 대화 주제를 돌리려고 노력하셨습니다. 집 문제는 다시 천천히 이야기하기로 하고 그럼 혼수나 예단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하니 어머님께서는 혼수는 걱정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본인 집에 밥솥이며 냉장고며 다 있는데 그런 게 뭐가 필요하냐고요. 그냥 몸만 들어와서 살면 된다고. 그리고 원한다면 아버님 서재와 남자친구가 쓰는 방 사이에 있는 벽을 트고 문을 만들어서 거기를 한 방처럼 크게 쓸 수 있게 만들어주고 도배랑 장판도 새로 해주신답니다. 마침 남자친구 방이 남향이라 그쪽은 해도 잘 든다고 하시는데 어이없어서 실소만 나왔어요. 그러면서 활용점정이랄까요. 그러니까 혼수랑 예단은 필요가 없고 대신 자기 집에서 저희가 얹혀 살게 되는 거니 앞으로 생활비를 보태는 게 좋겠다고 하시네요. 내 집에 들어와서 사는 거 살갑한다 생각하고 한 달에 생활비로 100만 원씩 내랍니다. 이쯤에서는 어머님이 도대체 돈 계산을 어떻게 하시는지 가늠도 안 되고 이 결혼은 쫑났다 싶더라고요. 완전히 무슨 아들 팔아서 장사하시는 거잖아요. 남자친구는 고개를 푹 떨군 채 한숨만 내쉬고 저도 할 말이 없어서 부모님께 그냥 가자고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화가 많이 나신 눈치였지만 제 남자친구 입장도 있고 하니 더는 말씀 안 하시고 저희 아버지께서 이 결혼은 좀 더 생각해봐야겠다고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셨어요. 결혼이 파토가 나는 쪽으로 이야기가 돌아가니 어머님은 혹시 1억 5천이 많아서 문제냐고 그럼 그 돈은 알아서 굴리시고 일단 애들만 그 집에서 신혼살림을 차리는 게 어떻냐고 하시면서 생활비만 주면 자기는 상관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보다 못한 저희 어머니께서 저희는 딸을 그 집에 들어가 살게 할 생각이 없다고 이제 시작하는 애들인데 시집살이를 시킬 생각이 없다고 못을 박으셨어요. 그리고 어머님한테 혹시 애들 따로 살게 하실 생각이 전혀 없으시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시더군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그럼 다른 사람한테 그 돈 주고 이자 벌게 해주는 건데 왜 그런 짓을 하냐고, 왜 내 돈으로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 배를 부르게 해줘야 하는 거냐며 오히려 저희 어머니를 한심하게 보더라고요. 대화가 안 되더군요.
막말로 돈에 환장해서 어디다 투자를 하시겠다는 것도 아니고 1억 5천 돈 2년 동안 어디 묶어놔봤자 이자가 도대체 얼마나 된다고 저렇게 아들 결혼을 담보로 환장을 하시는 건지 이해할 수도 없었고 이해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저도 남자친구에게 미안하다고 이 결혼은 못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남자친구도 차마 저를 잡지 못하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어머님께 도대체 자기 돈은 얼마나 있는 거냐고 묻는 게 어렴풋이 들렸고 액수는 정확히 들리지 않았지만 남자친구가 주먹으로 식당 벽을 내려치는 걸 언뜻 보았어요. 모르긴 몰라도 액수가 남자친구 기대보다 많이 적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화장실을 다녀왔는데 아직 계산이 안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카드를 꺼내는데 뒤따라온 남자친구가 자기가 낸다더군요. 남자친구의 손등엔 피도 좀 나고 벌겋게 부어 있었어요. 순간 그 손을 보고 벙쪄 있는데 어디선가 어머님이 나타나셔서는 남자친구를 저지하시더니 저더러 계산을 하라 하시더군요. 식당 예약을 제가 했고 자기는 저 때문에 먹고 싶지도 않은 걸 먹어야 했으니 돈은 저희가 내는 게 맞다면서요. 남자친구가 어머님을 향해 도대체 왜 그러시냐며 소리를 질러댔고 저희는 식당 직원 앞에서 너무 쪽팔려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동안 남자친구로부터 연락이 없었습니다. 저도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아니라서 먼저 연락하지 못했습니다. 결혼은 현실이라잖아요. 결국 한참이 지나서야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오긴 왔네요. 자기가 정말 미안하고 사과를 해왔습니다. 다시 시작하자는 말을 하면 어쩌나 했는데 다행스럽게 그런 말을 꺼내진 않더라고요. 그날 어머님하고 무슨 말을 했길래 그렇게 화가 나 있던 거냐 물어봤더니 여지껏 남자친구 돈을 관리해준다며 가져가셨던 돈이 얼마인지 물었는데 그 돈이 4천만 원밖에 없다고 하시더래요. 남자친구의 계산이면 1억 5천까지는 턱없이 부족해도 여태까지 보내드린 돈이면 1억 근처까지는 갔을 거라고 확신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물어보니 남자친구의 예상보다 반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금액이었던 거예요. 그동안 관리해 주신다고 가져가신 돈은 다 어쩌시고 그거밖에 없냐고 물어봤더니 어머님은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며 그 돈은 다 남자친구가 가져다 쓴 거 아니냐고 우기시더래요. 그런데 정작 그 돈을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뭐 내역서고 뭐고 하나도 없으니 시시비비를 가릴 수도 없고 남자친구도 답답해 죽을 노릇이랍니다. 대신 이번 사건을 계기로 남자친구는 가족하고 연을 끊었다고 하네요. 남아있는 4천만 원도 도로 다 가져왔다고 하고요. 미련이 남은 건 아니지만 혹시나 자기가 돈을 많이 모아서 다시 한번 제 앞에 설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그때 자기를 다시 만나줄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안쓰럽게 말하는 남자친구 모습에 마음이 아프긴 했지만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없는 일이라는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요.
당장 지금은 연을 끊었다고 할지는 몰라도 부모님과 어떻게 무자르듯 연을 그렇게 쉽게 끊어버리겠어요? 그래서 그냥 앞으로 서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게 기도하자고 했어요. 남자친구도 저보다 좋은 사람을 만날 것이고 저도 남자친구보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말이에요. 남자친구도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았는지 더 길게 이야기하지는 않더라고요. 당분간은 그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지내고 앞으로 있을 새로운 인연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